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 반란의 저자 안인혁입니다. 오늘은 취미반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하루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놀드 파머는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승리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본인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행복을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것은 종교 분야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교로는 기독교와 불교, 유교 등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종교적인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현재 처해 있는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돈이 생활을 지배하고 사회생활을 영위합니다. 저자가 아는 어느 지인은 매년 두 번 해외로 배낭여행을 떠난다고 합니다. 한 번은 혼자, 또 한 번은 가족을 동반한다고 합니다. 홀로 가는 여행은 경비도 많이 들지 않을 뿐더러 다양한 민족과 만나면서 체험하는 좋은 경험이 된다고 합니다. 언어도 문제가 되지 않고 숙박과 음식도 크게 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지 내가 홀로 이 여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불식시킬 수만 있다면 큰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단 한번 해외에 나갔다 오면 시야도 넓어질 뿐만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업무에 적용할 수 있어서 큰 틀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가족을 동반한 여행은 가급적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마련한다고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가족이 좋아하는 것을 위주로 단순하게 여행 패키지를 짠다는 것입니다. 그는 가족들의 웃음과 만족하는 모습 안에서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자인 경우에는 자기 개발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요즘은 하루가 멀다 하고 자기 개발서가 넘쳐납니다. 특히 인터넷의 발달로 인터넷 검색을 통해 정보의 홍수 속으로 침잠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좋은 정보를 취사 선택하는 현명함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육체적인 활동도 요구됩니다. 헬스나 걷기 운동도 좋고 테니스나 자전거 타기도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동호회에 가입하여 전국을 순회하는 계획을 잡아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애할 수 있는 기회도 잡을 것이고 자신에 맞는 배우자를 만나 결혼에 골인할 수도 있습니다. 기혼인 경우에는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부와 자녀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활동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자기 또래 아이들과 어울려 다니므로 가급적 부부가 할 수 있는 활동을 찾고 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면 등산활동이나 가까운 곳으로의 여행, 자전거 타기, 산책 등은 힘들지 않으면서 실행할 수 있는 좋은 취미거리입니다. 같은 취미를 즐기면서 부부간 대화할 수 있는 기회도 자연스럽게 생길 것이고 가족 간의 문제점이나 미래 계획에 대한 의견을 교환함으로써 가족의 행복을 가꾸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집안에 있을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도시민이라면 화초 가꾸기도 괜찮고 시골에 있는 사람이라면 텃밭 가꾸기도 괜찮은 소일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골과 도시 공통적으로 사색이나 독서, 영화 감상 등도 좋은 취미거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40, 50대가 되면 외로움을 타기 마련입니다. 그동안 여성의 전유물로 되어 있던 우울증이나 외로움은 더 이상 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여성의 본격적인 사회 진출로 인해 남성이 해야 할 일들이 분담되었고 남성의 영역이 좁아짐에 따라 남성의 지위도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성들의 사회성도 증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역할도 남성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음악을 들으시려면
과거의 남성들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회식을 통한 술이나 잡담으로 풀었지만 여성들은 가정을 지키고 남편을 내조하며 자식들을 양육하는 데 몰두해왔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따라서 켜켜이 쌓여있던 불만투성이들이 한꺼번에 폭발할 수 있는 내재성과 풀리지 않는 갈등으로 진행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성들의 활발한 사회 진출은 이러한 우려의 격차를 좁히고 있으며 이제 남녀 모두 공통적으로 고민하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남녀 누구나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공간 영역을 확보해야 할 당위성으로 귀착했습니다. 남녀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갈등의 문제는 다소 다를 수 있으므로 각자 일주일 최소 하루만이라도 자신만의 시간 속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정신적으로 여유로운 풍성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위해 서로의 휴식 영역을 제공해 주는 것, 서로의 여유를 찾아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투리 시간을 독서로 활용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